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네, 베노홀딩스가 지금 변곡점 검색 시에 걸렸네요. 참 이걸 매매를 해야 될까 참 고민이 되는데, 일단 잠깐만 분석을 한번 해봅시다. 스펙 합병주죠. 네, 스펙 합병주 요런 흐름 보여줍니다. 그러다가 거래 정지, 이제 스펙 합병되고 상장하고, 네, 급등하고, 네, 흐름이 이제 계속적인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갔는데, 고민이 되네요. 이런 급락을 좀 맞았었고, 8년도 12월 달에 네, 재무제표 상태가 보면 갑자기 이런 하락이 있어가지고 공시 한번 참고 한번 해봅시다. 2018년도 3분기 때 이런 것들 공부를 해봐야 돼요. 이 종목을 매매를 할 거면, 편입을 시킬 거면 이 종목에 대한 네, 공시를 좀 참고해 봐야 됩니다. 베노홀딩스 잠깐 볼게요. 다트 공시 있죠. 3분기 때니까 뭐 4월달부터 볼게요. 주가 급락에 대한 공시 요구를 중요 정보 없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중요 사항은 없었다. 뭐 유상증자, 이런 3자 배정, 유증에 관련된 내용이었다. 이 관리 종목 지정됐었고, 형식적 상장 폐지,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사유 발생됐었죠. 주권 매매 거래 정지되고 이렇게 됐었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었죠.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앞으로 매매를 해서는 안 됩니다. 과거에 저런 이제 사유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네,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이제 공시를 참고해 보면서 과거에 이 기업이 지속적으로 제대로 된 경영을 해왔는지, 이런 재무제표가 갑자기 안 좋아졌을 때 어떤 공시가 있었는지 부분들을 참고하고 이 종목을 매매를 하면 안 되겠다라는 것을 이제 판단을 해볼 수가 있죠. 과거에 이런 이력들이 있었구나 라는 것들을 여기 지점에 메모를 해놨고, 지금 여기도 추가 메모하고 요거는 매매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판단하고 종목을 선별을 해야 돼요. 좋은 종목에 투자해도 우리가 바쁜 이런 시기에 이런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대상이 이제 사유가 발생됐던 이런 종목은 매매를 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공시를 참고를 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종목을 분석하기 위해서 과거에 급락했던 부분에 대한 공시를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이 종목은 변곡점 검색 시에 걸렸지만 매매하지 않을 겁니다. 가든지 말든지 위험한 종목이기 때문에 항상 좋은 종목을 선별해서 매매를 하는 습관을 들이시고요. 저런 종목들은 패스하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공부죠. 종목에 대한 분석을 하고 여러분들이 과거에 이런 이력들이 있었던 종목들은 배제시키겠다라고 판단하는, 내가 투자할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런 것들 좀 판단해 볼 때 저런 것들이 중요해요. 공시 참고해 보셔야 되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